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월 구일 JCN 모닝뉴스입니다. 폭염과 열대야 속에서 간밤에 아파트 정전 사고가 잇따랐습니다. 갑자기 몰린 냉방 수요를 노후된 전기 설비가 감당하지 못한 건데요. 중구의 한 상가에는 변압기가 터지면서 전기 공급이 끊겨 식당 등 일부 상점들이 영업을 접는 일도 있었습니다. 구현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칠 일 밤 정전이 됐던 중구의 한 아파트 단지입니다. 한밤중에 전기가 들어오지 않으면서 이 아파트 한 동 오십여 세대가 여섯 시간 동안 암흑천지 속에 찜통더위를 견뎌야 했습니다.
엄청 더웠죠. 주민들이 다 나와가지고 마당에 다 막 자리 피고 있었잖아요.
비슷한 시간 북구의 한 아파트 단지도 네 시간가량 정전됐습니다. 칠 일 울산의 낮 최고 기온은 삼십오 점 이 도로 올해 들어 가장 높았습니다. 정전 원인은 두 아파트 모두 자체 전기 공급 시설이 노후화된 탓이었습니다. 상점들이 밀집해 있는 중구 젊음의 거리는 일부 구역에 전기가 들어오지 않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칠 일 오전 열 시부터 전기 공급이 끊겨 열다섯 시간이 지나서야 복구됐습니다. 이 전기가 들어오지 않으면서 일대 상점 여섯 곳이 영업을 못하고 하루 종일 문을 닫아야 했습니다. 손님이 많은 주말 하루 장사를 접어야 하는 피해를 본 겁니다.
수리를 하려면 여기 전부 다 불을 끄고 해야 된다 그래서, 그러니까 에어컨 같은 경우에 켜놓으면 에어컨이 망가진다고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그럼 영업을 하지 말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꺼, 꺼버렸죠. 영업을 할 수가 없었어요.
한전은 역대급 무더위에 냉방 수요가 집중되면서 변압기가 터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폭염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전기 사용량이 엄청나게 막 이제 폭증하다 보니까 전기를 공급하는 요 기기가 능력을 초과한 것 같아요.
울산은 현재 폭염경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열대야도 십이 일 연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름철 전력 사용량으론 역대 최고치를 기록할 거란 전망이 나오면서 정전사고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JCN 뉴스 구현입니다.
국민의힘 권명호 국회의원이 김두겸 울산시장에게 남목고개 그린벨트 해제 등 지역 현안 해결을 위한 건의서를 전달했습니다. 권 의원은 동구는 조선산업 불황과 함께 교육과 문화 관련 인프라가 상당히 열악하지만 개발할 부지가 없다며 주거지역과 인접해 있는 남목고개 인근의 그린벨트가 우선적으로 해제돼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권 의원은 이어 현대중공업의 경영 위기로 동부회관과 서부회관의 운영이 중단됐다며 조속한 정상화도 함께 건의했습니다.
국민의힘 박성민 국회의원은 어제 윤희근 경찰청장 후보자의 인사청문회에서 경찰국 신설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박 의원은 검경 수사권 조정으로 경찰이 막강한 권력을 갖게 된 만큼 민주적이고 행정적인 견제 장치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박 의원은 이어 국민과 경찰 조직에 충분한 설명과 이해를 구하는 동시에 새롭게 신설되는 민주적 견제 장치를 통해 경찰이 국민의 신뢰를 받는 조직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힘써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비엔케이 금융그룹 부산은행과 경남은행이 추석 명절을 맞아 지역 중소기업과 소상공인들에게 일조 육천억 원의 희망드림 추석 특별 대출을 지원합니다. 두 은행은 코로나십구 여파와 경기 침체 등으로 어려움을 겪는 지역 중소기업들의 경영난 해소와 지역경제 활성화 지원을 위해 어제부터 시월 칠일까지 이 개월간 약 은행별로 팔천억 원씩 일조 육천억 원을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지역 내 창업기업과 장기거래 중소기업 등으로 업체별 최대 삼십억 원까지 지원하며 금융비용의 부담 감소를 위해 최고 일 퍼센트의 금리 감면도 추가로 지원됩니다. 울산시 교육청이 울산특수교육원의 설립을 위해 이달 말까지 티에프를 구성하고 본격적인 작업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시교육청에 따르면 특수교육 서비스 지원의 일원화와 교육의 질 제고를 위해 특수교육지원센터의 기능을 강화한 특수교육원을 설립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울산 특수교육지원센터는 현재 언양에 위치해 접근성이 떨어져 이용률이 낮다며 접근성이 용이한 지역으로 이전하고 학생과 학부모, 교원들에게 맞춤형 교육 지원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한편 이전 대상 부지는 현재까지 확정된 것은 아니지만 특수교육 교원과 학부모 등과 협의해 이전 부지를 결정할 방침입니다. 삼일여고의 청량읍 이전이 사실상 확정됐습니다. 삼일여고 학교법인 울산학원에 따르면 애초 추진했던 송정지구 이전은 엘에이치와 부지 매입 가격차로 무산되면서 차선책이던 청량읍으로 이전하기로 하고 복수의 부지 지주 측과 협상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재단 측은 이달 말까지 부지 계약을 마무리 짓고 조만간 이천이십삼 학년도 학생 수용 계획서를 울산시 교육청에 제출할 예정이며 청량읍, 청량읍으로 이전 시 남녀 공학, 공학으로 전환할 계획입니다. 민선 팔 기 울산시가 국립산업기술박물관 건립을 다시 추진합니다. 울산시는 예비 타당성 조사 통과를 위해서 체험 위주의 프로그램을 보강해 정부를 설득하겠다는 방침입니다. 김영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국립산업기술박물관 건립은 지난 이천십이 년 제십팔 대 대통령 선거 지역 공약으로 확정됐습니다. 하지만 이천십칠 년 예비 타당성 조사에서 비용 편익 비율인 비씨값이 영 점 일육으로 경제적 타당성을 나타내는 이를 크게 밑돌면서 건립 자체가 무산됐습니다. 이후 사천삼백구십삼억 원이었던 사업비를 구백구십삼억 원까지 축소했지만 예비 타당성 조사 대상 사업에 선정되지 못하며 장기간 표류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민선 팔 기 울산시가 국립산업기술박물관 건립 재추진에 나섰습니다. 사업비 규모는 천이백팔억 원으로 정했습니다. 산업기술 전시와 체험, 연구와 문화, 교육 등을 총망라한 복합공간으로 조성하겠다는 방침입니다. 대한민국 압축 성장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유일한 산업기술 박물관이라는 사업의 성격을 명확하게 설정하기로 했습니다. 또 전시물 수집 방안 등 운영 계획을 사업 초기 단계부터 고려해 사업 계획에 반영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울산시는 우선 예타 통과를 위해 가상공간 등 체험 위주의 프로그램을 보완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또 사 차 산업시대라 해가지고 네. 뭐 가상 공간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일단 예타 통과를 목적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많이 보완을 좀 하고 있습니다.
울산시는 시월까지 용역을 마친 뒤 연말쯤 예비 타당성 대상 신청을 할 계획입니다. 울산시는 국립산업기술박물관이 현 정부 임기 내에 건립이 될 수 있도록 정부와 정치권을 적극 설득해 나가겠다는 방침입니다. JCN 뉴스 김용환입니다.
새울 원자력본부는 어제 오전 열 시부터 신고리 사 호기의 발전을 정지하고 제이 차 계획 예방 정비에 돌입했습니다. 신고리 사 호기는 계획 예방 정비 기간 중 각종 법정 검사와 규제기관의 적합성 확인을 거친 뒤에 원자력 안전위원회의 가동 승인을 받아 오는 시월 중에 발전을 재개할 예정입니다. 울산시는 어제 시청 상황실에서 오는 십일월 울산에서 열리는 이천이십이 제이십 차 세계 한상대회 중간 보고회를 열었습니다. 이날 보고회에는 김성곤 재외동포재단 이사장과 황병구 미주 한인상의 총연합회 총회장 등이 참석했습니다. 참석자들은 대회 진행과 공식 행사, 홍보 계획, 숙박 등 행사 추진 상황 전반에 대해 점검했고 성공 개최를 위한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제이십 차 세계 한상대회는 십일월 일일부터 사흘간 울산전시 컨벤션센터에서 열립니다.
울주군은 지난달 울주군의 한 아파트 단지에서 개에 물린 아동을 구한 김건휘 씨에게 용감한 의인 감사패를 수여했습니다. 택배기사로 근무하는 김 씨는 지난달 십일일 오후 한 시 이십 분쯤 울주군의 한 아파트 단지에서 여덟 살 어린이가 개에 물리는 것을 목격하고 배송 카트를 이용해 개를 쫓아내 피해 아동을 구한 데 이어 이후 개를 추적해 포획하는 데도 도움을 줬습니다. 김 씨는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며 다친 아이가 하루빨리 회복하고 트라우마에서 벗어날 수 있길 바란다고 마-, 말했습니다. 전체 이용 등급의 게임의 미성년자를 대상으로 한 성범죄 수단으로 사용되고 있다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상헌 국회의원은 전체 이용 등급의 한 게임과 관련해 최근 이 년간 스물네 건의 성범죄 재판이 진행이 됐고 이 가운데 열여덟 건은 모두, 모두 미성년자가 피해자였다고 밝혔습니다. 이 의원은 전체 이용가 게임에서 성인이 미성년자에게 채팅으로 귓속말을 시도할 경우 미성년자가 채팅에 응할지를 선택하는 확인 절차 추가를 제안했습니다. 초등학교 입학 연령을 만 오 세로 낮추는 학제 개편안에 대해 울산에서도 반발이 거셉니다. 설익은 정책 추진으로 박순애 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이 결국 사퇴했는데요. 정치권과 학부모, 교육단체는 기자회견과 간담회를 잇따라 갖고 정책 폐기를 촉구했습니다. 김나래 기자의 보도입니다.
초등학교 입학 연령을 만 오 세로 낮추는 교육부의 학제 개편안을 두고 울산에서도 반발이 거셉니다. 교육부의 개편안이 강행되면 이천이십오 년에 만 오 세와 만 육 세가 동시에 초등학교에 입학하게 돼 학생 수가 급격히 늘게 됩니다. 민주당 울산시당은 기자회견을 열고 학제 개편이 아이들을 사교육 시장으로 빨리 내모는 행위라며 철회를 촉구했습니다.
한 살 빠르게 학교를 보내는 것은 아이들을 더 빨리 사교육 시장으로 내모는 것입니다. 국민을 우습게 알고 이러한 조기 취학 같은 그릇된 정책을 즉각 백지화하지 않고.
민주당은 학부모와 교육단체들과 긴급 간담회도 가졌습니다. 학부모들과 어린이집 협회도 교육부의 학제 개편에 부정적인 견해를 쏟아냈습니다.
전체적인 오이시디 국가에서 다 만 육 세에 입학을 해요. 근데 왜 우리나라는 유독 이런 어떤 절차적인 걸 거치지 않고 아이들의 발달을 고려하지 않고 입학을 한다는 어떤.
정책을 발표함에 있어서 뭐 학부모라든지 전문가라든지 아니면 관계 기관들에 대한 의견 수렴을 전혀 하지 않고 일방적인 발표에 그쳤다는 것이 굉장히 실망스럽습니다.
이런 가운데 교육부는 박순애 교육부 장관의 거취와 상관없이 예정된 절차에 따라 학제 개편 관련 공론화에 나설 계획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대해 지역 야권은 교육계, 시민사회 등과 연대해 학제 개편안에 대해 계속 대응해 나가겠다는 방침입니다.
열 명 중 아홉 명이 반대하는 이번 학제 개편안에 대해 앞으로의 논란은 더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JCN 뉴스 김나래입니다.
울산과학대 여자축구부가 제이십일 회 전국 여자축구 선수권대회 대학부에서 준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지난달 이십칠일부터 경남 창녕군에서 열린 이번 대회에서 울산과학대 여자축구부는 결승에서 고려대 배에 준우승에 머물렀습니다. 한편 이번 대회에서 김민서 선수가 우수선수상에, 오서연 선수는 우수수비상, 강성민 감독은 우수감독상을 받았습니다. 한국 태권도 기대주들이 팔 년 만에 남녀부 동반 종합 우승을 차지한 불가리아 세계 태권도 청소년 선수권 대회에서 울산 스포츠과학고 태권도 서여원 선수가 금메달을 획득했습니다. 세계 태권도 연맹 주최로 지난 이일부터 불가리아 소피아 아르미츠 아레나에서 열린 이번 대회에서 여자 오십이 킬로그램 이하급에 출전한 서여원 선수는 결승에서 우즈베키스탄 쿠다이클로바 마요나 선수를 이십일 대 구로 물리치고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동구 치매안심센터는 치매 환자와 경도 인지장애 진단자 가족 열여섯 명을 대상으로 오는 이십구일까지 심리상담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이번 심리상담 프로그램은 최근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치매 환자 부양자들이 겪는 부양 부담 등 심리적인 어려움을 덜고자 마련됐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심리상담 전문가와 함께 그림 이야기 검사를 통해 스트레스와 우울 정도를 파악하고 보호자들이 심리적, 정서적 안정감을 가질 수 있도록 미술 활동과 대화 등 다양한 커리큘럼으로 진행됩니다. 유니스트 에너지화학공학과 류정기 교수팀이 전극에 수화제를 코팅해 물 전기분해의 성능을 향상시키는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연구팀은 전극에 수화제를 코팅하는 것만으로도 귀금속 촉매를 사용하는 것과 같은 분해 반응 활성화 효과를 거뒀다며 기존의 초음파 등으로 기포를 털어내는 방식보다 간단하고 저렴해서 그린수소 생산기술 상용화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연구 결과는 전기화학 분야의 국제 권위지인 어드밴스드 에너지 머터리얼즈의 표지 논문으로 선정돼 지난 오일자로 출판됐습니다. 북구청이 강동 해변 일대의 북구 대표 캐릭터인 쇠부리를 활용한 조형물을 설치하고 각종 이벤트도 엽니다. 북구청은 강동 정자해변 수변공원 안 카페로드 입구와 산하해변 인근 인도 등 두 곳에 쇠부리 캐릭터 조형물을 설치했으며 내일부터 인증샷 온라인 이벤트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참여 방법은 북구 공식 에스엔에스 채널에 있는 이벤트 페이지를 통해 인증할 수 있으며 추첨을 통해 선정된 백 명에게 치킨과 커피 기프티콘을 선물할 계획입니다. JCN 모닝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